네, 강프로입니다. 자, 현대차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2.7% 빠졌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폭락이 나왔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 1.7% 빠졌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2% 정도 빠졌습니다. 뭐 여러 가지 악재들도 있었고 호재들도 있었는데 뭐 그런 부분을 다 반영치 못하고 지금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62평을 리탈하다 보니까 약간 조금 걱정이 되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증시 관련돼서도 약간 좀 어려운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감안한다면 사실상 조금 어 불안 요인이 있는 건 사실이죠 근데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 현대차를 포함해서 기아도 마찬가지고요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주식들이 앞으로 좋아질만한 내용을 맞춰서 그렇 이런 부분에 맞춰서 주가가 올라갑니다. 근데 이 올라가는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철저하게 가격 기준에서 봐야 되고요. 이쪽 구간에서 어떻게 판단하고 이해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이 중요한 겁니다. 자, 그리고 악재를 따져보면 예를 들어서 뭐 노조 관련된 문제도 있었고요. 그리고 당연히 그 노조 관련된 문제가 있으니까 어, 인건비 증가 뭐 이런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뭐 유럽 판매량에 대한 감소 그리고 뭐 트럼프 관세 이런 부분들이 있겠죠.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 이런 지금 그 말씀드린 이런 사항들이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죠. 이쪽에서 내가 가격적인 파악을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가격대에 매수를 할 건지가 중요한 거지. 그리고 우리가 계속해서 봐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는 저가가 높아지느냐 이런 부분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추세선을 찍찍 그어 가면서 여기에 맞춰서 주식을 보고 여기를 이탈했으니까 뭐 저가와 저가를 이어가는 선에 맞춰서 이탈을 했으니까 주가가 안 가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봐야 될 내용은 주가가 반등해서 역배열로 전환되는 부분을 어떻게 막아낼 수 있겠느냐 그런 부분인데 이걸 막기 위해서는 주가가 반등해야 됩니다. 반등. 그렇죠. 근데 여기서 가지고 있는 악재가 적용되는 과정에서 시장이 함께 빠졌죠. 자, 시장을 한번 보고 갈게요. 시장 간단하게 차트를 기준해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시장에 대해서 이 차트에 대한 이해가 조금이라도 된다면 우리가 주식을 보는데 있어서 상당히 편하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내용 한번 보세요. 현대차, 기아차가 내린다. 그리고 삼성전자도 내린다. 미증시도 내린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주식 시장 망이 없어지나요? 그런 상황은 벌어지지 않죠. 무슨 얘기냐? 시장은 죽지 않는다. 근데 시장에 속해 있는 종목은 죽을 수 있겠죠. 근데 이런 과정 속에서 흔히 얘기하는 어뭐 코스닥 잡주들이나 이런 종목군들은 굉장히 어려운 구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쪽 구간에서 판단해야 되는 내용은 딱한 가지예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유럽 판매가 감소되는 부분, 뭐, 트럼프 감세에 대한 부분, 이런 내용들이 적용하는 과정에서 시장이 빠졌다면 이쪽 구간에서 봐야 되는 부분은 가격적인 매력도가 생겼다는 점, 이런 부분입니다. 주가가 내리면 내릴수록 가격적인 매력이 생긴 겁니다. 근데 우리는 정확하게 저가를 잡아낼 수가 없다. 자, 그럼 이 내용을 가지고 현대차를 기준에서 본다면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저가를 정확하게 잡아낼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 딱한 가지입니다. 딱한 가지. 반등을 확인하고 매수를 하자. 그리고 더 이상 악재가 나올 것이 없다. 왜 이렇게 하락하면서 악재가 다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도 큰 폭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하락하는 이유 자체가 성장률이 꺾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장률에 대한 부분도 현대차 기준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성장률이 계속해서 이익률 자체죠. 그쵸? 이익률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건 뭐예요? 성장률에 대한 상승세가 아직까지는 유지되고 있는 상황에서 주가가 신고가 구간 그렇 고가 돌파를 한 이후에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하락하는 부분은 앞서 말씀드렸었던 노조 문제, 인건비 증가, 유럽 판매량 그렇 뭐 관세나 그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반영되는 과정에서 조정이 나온 겁니다. 시장은 안정화가 될 거고요. 미증시 같은 경우에도 일주일 정도면 안정화가 나올 겁니다. 하지만 안정화가 나오는 과정에서 우리가 어떻게 가격을 잡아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드렸고, 이렇게 가격을 보고 매매를 했을 때 우리가 실전에서 어떻게 볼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 주식 시장은 어떤 종목이나 다 동일하게 작용을 합니다. 자, 내용 보세요. 올라가는 구간에 매매를 했을 때 꾸준하게 내가 수익 구간을 만들어 낼수 있고요. 그랬을 때16% 정도의 수익을 하루 만에 볼수 있는 이런 상황이 나옵니다. 중요한 건 돌파 구간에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하느냐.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 이런 매매를 했을 때 꾸준하게 매매를 할수 있고요. 이 과정을 봤을 때 어떻습니까? 그렇죠? 현대차 관련된 내용도 고가 돌파하는 구간, 고가 돌파하는 구간, 이쪽 구간마다 시세가 강하게 올라갔다가 횡보하고 빠지고, 그리고 또 강하게 올라갔다가 횡보하다가 빠지고, 이런 상황이 반복적으로 일어나죠. 그러면 우리는, 어느 특정 박스권을 찍찍 그어 놓고 여기에 맞춰서 이제 싸다고 매수하는 게 아니라 확인하고 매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실전과 이론상의 차이예요. 이론상에서 보자면 어, 62평 반등 나왔네요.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근데 이런 상황은 지속 가능하지 않다. 여기서 그냥 빠지면 그냥 손절할 건가요? 오 어, 싸게 샀는데 이 자체가 맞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이쪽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겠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 매매를 해야 되고 올라가는 구간에 매매를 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볼수 있는 상황이 있다. 그 상황에 대한 부분은 철저하게 가격을 봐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가격에 대한 부분은 실전에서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자, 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알테오젠이나 그런 종목을 보더라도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한 결과, 그쵸? 33%, 18%, 14% 이런 정도의 상황을 꾸준하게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보는 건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고요. 현대차, 기아차도 이 범주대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여러가지 악재, 호재, 뭐 로보택시나 그런 부분들 호재거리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내용들은 앞으로 주가 상승력의 원동력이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쪽 구간에서 봐야 되는 거 확인하고 매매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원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었는데 소통방에 인원이 많이 차있는 관계로 제가 소통방은 입장 인원을 더 이상 받지 않고 대기로만 받고 있고요. 주말에 라이브를 하고 있으니까 주말 라이브 참여하시면 되고 라이브 입장 그리고 소통방 입장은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인원이 더 필요할 때 제가 링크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라이브는 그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와서 배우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내용은 가격을 어떻게 내가 이해를 할 것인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낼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가격 기준에서 움직이니까 가격 말고는 다른 부분 보지 마시고요 앞서서 우리가 매매하는 과정 자 이것도 있습니다 자 보세요 현대차 기아차가 움직이면 뭐가 갈까요 관련주들 자 보세요 코리아 ft 자10% 수익 언제죠? 4월달 올라갈 때만 매매하죠 여기는 제네시스 부품 공급사입니다 현대차 기아차의 부품 공급사예요 그쵸 근데 언제 올라갔나요 올라가는 구간 근데 깨지고 나서 안 하죠 그쵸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이런 코리아 e f t 같은 부품사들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현대차 기아차의 반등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변동성이 큰 쪽으로 갈 거냐 아니면 나는 현대차 기아차 쪽으로 갈 거냐 그 차이에서 개별적인 선택이 필요하겠지만 저는 변동성 위주로 진행을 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봐야 되는 건 뭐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고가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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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런 식의 상황을 꾸준하게 만들어 갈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도 공유를 해드리고 어, 여기 내용을 보시면 뭐 대봉 ls나 이런 종목들입니다 어떤 식으로 됐는지 볼게요 대봉 ls 정확하게 고가돌파 구간에 진행하고 있는 점16% 정도의 수익구간 만들어내죠 이런 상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그리고 소통방은 지금 대기로만 받고 있지만 라이브는 진행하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말에 진행하는 어 라이브 입장 링크를 모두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와서 배우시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가격적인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은요 여기 현대차의 단기보유전략 그리고 단기보유전략을 활용한 현대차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현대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보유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미래가치가 좋아져야 되는데 현대차의 미래가치가 좋아지는 부분은 실적만 보더라도 알수 있다. 근데 너무 장기간 저가 횡보를 했기 때문에 이쪽 구간에 맞춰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가격 판단을 할지가 중요한 거고 여기에 맞춰서 매매하는 구조적인 내용은 가격에 대한 이해입니다. 노조 관련된 문제나 유럽 판매량, 뭐 관세 관련된 문제 전부 다 지금 가격에서 무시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반등 확인이 필요하다. 반등 확인 과정에서 가격을 어떻게 볼지. 그쵸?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반드시 기억을 하셔가지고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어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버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어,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죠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 l b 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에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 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 2의 기아차를 찾아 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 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